안녕 여러분, 닌닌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들한테 막무가내로 아무 말 없이 그냥 전화를 바로 걸어볼 거예요. 띠링띠링. 아, 뭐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전화를 걸어서 친구들한테 뭘 넣으면 좋을지 물어볼 거예요. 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걸 아는 친한 친구들한테 전화를 걸어볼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걸어볼까요? 이렇게 친구 1부터 친구 5까지 생각을 해놓긴 했는데 친구 2까지 해서 끝날 수도 있고 친구 3까지 해서 끝날 수도 있어요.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뭐해?
누구?
있잖아.
어.
무슨 색 좋아해?
나? 갑자기?
빨리 빨리.
뭔 색 있는데?
<laughs> 아니 그냥 아무 색이나 말해봐.
하늘색.
하늘색?
응.
알았어, 하늘색.
왜?
나 지금 하늘색? 또 무슨 색 좋아해?
아.
어?
나 어제 출연당하는 느낌인데?
<laughs> 와, 눈치 백단이다 너.
너 뭐 하고 있지?
또 무슨 색 좋아해?
보라색.
보라색? 아, 오케이, 알았어.
응.
끊어.
아.
보라색 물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여러분 방금 친구한테 카톡이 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보라색 물. 이렇게 파란색 아니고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물 만들어줬고요. 하늘색 젤몬 조금 딱딱함을 풀어주고 넣어주도록 할게요. 녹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녹여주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볼게요.
뭐야?
야, 뭐해?
나? 양치.
양치해? 야, 있잖아. 나 지금 액괴 만들고 있는데 펄 넣을까 말까?
너.
너?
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야, 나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
어. 아.
근데 막 이거 친구한테 전화 걸어서 막무가내로 물어보는 건데 이거 영상 나가도 괜찮아?
아. 그거밖에 안 물어봐?
<laughs> 다른 것도 물어볼까?
어.
뭐 넣었으면 좋겠어, 나 지금 여기에.
뭐 있어?
뭐 있냐? 근데 거의 다 있어. 말하면 다 있을걸?
괴물.
괴물?
괴물.
젤몬? 젤몬 아까 넣었어, 방금.
아, 그래? 그럼 액괴.
액괴? 야, 근데 액괴는 액괴 빼고 다 있어.
어. 아, 그래? 그러면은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알았어, 아이클레이 넣을게.
알았어. 찍고 있는 거야? 끝났어?
끝났어.
알았어, 끊어.
아, 일단 펄가루를 넣고 아이클레이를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어서 사라졌어요, 펄이. 진짜 너무 많이 넣어버렸어요. 다음 친구가 말한 대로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아이클레이를 넣고 녹여줄게요. 이렇게 다 녹여주었습니다.
거는 중. 야, 나 지금 액괴 만들고 있거든?
어?
액괴 만들고 있거든?
어.
무슨 재료 넣었으면 좋겠냐?
아, 무슨 재료 있는데?
그냥 거의 다 있어.
다 있어?
시중에 파는 액괴 빼고 다 있어.
어, 너 그런 거 있냐? 막 펄 같은 거 뭐라 하지?
펄 있는데 아이클레이를 넣어버려서, 아, 펄도 이미 넣었어, 근데.
어. 그래?
어.
아이클레이랑 펄 넣으면 뭐 어떻게 돼?
펄이 사라지지.
그래?
다른 거 말해봐.
그러면은 내가 막 퐁실퐁실한 그런 거 만들어봐.
어. <laughs> 아, 알았으니까 뭐 넣을까?
어,
응, 응, 응.
약간 조금, 뭐지? 약간 좀 막 실처럼 되는 거 있잖아.
실처럼 되는 거?
넣으면 막 실처럼.
그게 뭔데? 아, 아니, 그거는 슬라임이고 나 지금 액괴 만들고 있잖아. 응. 퐁실하게 만들고 싶으면 shaving foam 넣을까?
어, 야, shaving foam 넣어봐.
Shaving foam? 알았어.
아,
또 뭐 넣을까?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였어?
어.
레전드네? <laughs>
빨리 빨리 뭐 넣을까? 그 다음.
어, 아이클레이로 무지개똥을 만들어봐.
아니, 아이클레이 넣었다고. <laughs>
어허. 그러면은, 아, 나 슬라임.
물풀 안 넣어, 물풀?
물풀? 물풀 넣어봐.
물풀? 알았어.
어.
야, 있잖아. 이거 사실 나 영상 찍고 있어.
<laughs> 와, 나 방송 출연한다.
야, 이거 영상 나가도 괜찮아?
너 상관없어.
야, 뭐, 알았어.
오케이.
아, 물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풀을 넣고 잘 섞어줄게요. Activator를 마지막으로 한번 넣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친구 1이 마지막으로 전화한 친구가 말한 대로 굉장히 퐁실퐁실하게 만들어졌어요.